안녕하세요. 저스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임성윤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, 눈 수술을 받을 땐 큰 기대를 하고 수술을 받게 되는데요. 그런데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왔을 때 크게 상심한 눈의 결과를 두고 계시다가 재수술을 받았을 때 어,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제가 조목조목 따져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 저희 홈페이지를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성형외과 홈페이지에서 가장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의학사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예쁜 모델들의 사진을 보는 것도 좋지만 사실 가장 객관적으로 수술의 전후 결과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의학사진입니다. 그래서 의학 전후 사진을 비교해 보시고 거기서 아, 이 병원에서 어떻게 수술하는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충분히 살펴보신 후에 상담을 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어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병원의 홈페이지에 가시면 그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수술과 가장 자신 있는 결과를 최우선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전체적으로 수술의 빈도를 보시고 앞에 나와 있는 사진 위주로 한번 자세히 분석해 보시면 아, 이 병원은 수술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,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. 저희 병원에서는 조금 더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그 눈 재수술에 어떠한 어, 수술을 들어갔는지 밑에다가 조목조목 적어 놓았습니다. 그런 부분을 잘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희 홈페이지는 누구나 쉽게 접근해서 어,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네이버나 카카오를 이용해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세한 개인정보 없이 네이버만으로도 가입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가입하시고 그 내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어, 처음에 주제인 어, 눈 재수술 사례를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 몇 가지를 들어서 어, 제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수술은 그 저희 병원 첫 번째 사진인데 여기 써져 있는 거는 절개 쌍꺼풀 눈매 교정 재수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 눈은 라인이 좀 낮고 왼쪽 눈은 라인이 좀 높아서 이 두 개의 비대칭을 맞춘 겁니다. 근데 이 라인을 높은 거를 낮추는데 이제 소세지 교정을 하고 두줄따기 수술 등이 들어갔다라는 거를 밑에다 표시해 놓은 겁니다. 그리고 이것은 수술 후 사 개월째 사진으로 보통 절개 쌍꺼풀 재수술을 해도 한 이, 삼 개월 정도면 많이 회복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 사진은 절개 쌍꺼풀 눈매 교정 재수술인데 가장 흔한 재수술의 어, 이유가 되는 비대칭 라인입니다. 보면 오른쪽은 인라인이고 왼쪽은 뭐 적당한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또 한 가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여기 내측 눈매 교정이라는 게 써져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른쪽 눈의 안쪽은 눈썹이 이렇게 약간 독수리처럼 각도가 이렇게 높게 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보통 이렇게 검은 눈동자의 내측이 둥글게 있는 경우를 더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눈매 교정을 검은 눈동자의 내측을 더 보이게 하고 또 위에 쌍꺼풀 라인도 다시 라인 교정을 통해서 재수술을 한 케이스입니다. 또 오른쪽 눈 수술만 하는 게 아니라 왼쪽 눈도 하는 거기 때문에 비슷한 깊이로 예쁘게 인아웃 라인을 맞춰서 대칭을 맞췄습니다. 또한 이분은 어, 뒷밑트임을 한번 하신 경우라서 뒷밑트임을 통해서 어, 조금이라도 더 시원하게 그렇게 만들어 드린 케이스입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케이스는 이게 되게 어려운 케이스인데, 이거는 피부가 부족한 상태에서 소세지가 있고 눈 위가 꺼져 있고 그리고 눈 뜨는 힘도 약한 이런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있는 경우였습니다. 사실 저도 이런 어, 환자분들이 내원하면 저도 제가 수술을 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먼저 파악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제가 할 수 없는 거는 또 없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요. 다행히 이분은 어, 제한적인 피부와 눈 위 꺼짐에도 불구하고 어, 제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어, 수술이 가능하다고 판단돼서 어, 두줄따기, 라인 낮추기, 눈 위 미세지방이식 이런 걸 통해서 어, 다행히도 원하시는 대로 라인을 낮추고 어, 쌍꺼풀이 두 겹이 지지 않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. 이분도 뒷밑트임을 재수술을 원하셔서 조금 더 시원하게, 눈이 워낙에 올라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뒷밑트임을 두 번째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연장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신경 써서 수술했던 그런 경우입니다. 이 네 번째 케이스는 우리가 눈 쌍꺼풀을 다 똑같은 걸 원하는 게 아닌데 이분은 자연스럽게 라인을 보이게 해달라고 해서 인라인에서 인아웃 라인으로 절개 쌍꺼풀 재수술을 한 케이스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, 전에 메모를 해서 라인이 오른쪽에는 소세지고 왼쪽은 안 잡힌 그런 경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절개 쌍꺼풀 눈매 교정 재수술로 이렇게 적당한 라인 크기로 좌우 비대칭을 교정하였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눈 재수술의 결과를 어, 제가 홈페이지에서 어떻게 어, 파악하고 어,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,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기 전에 어, 이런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들을 차근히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눈도 한번 보시고, 그래서 미리 어, 질문을 준비해 오시면 더 좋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홈페이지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. 네, 이상 저스트성형외과 원장 임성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